안녕하십니까. 리얼 종구 브이로그입니다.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오늘은 제가 시간이 나서 또 나무하러 하십니다. 나무라, 나무를 하러 왔는데, 농촌에 보면 이 트랙터에 적재함 잘 없거든요. 제가 한 이십 년 전에 적재함을 한 이십만 주고, 어, 이십오만 주고 맞췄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 티피오, 피티오가 있거든요. 중간에 유압을 달아놨거든요. 덤프도 되지요. 다 되거든요. 촌에가, 촌에 농사 지면서 많이 쓰입니다. 이거 트랙터. 특히 나무 실 때 좋습니다. 나무 실 때 무겁잖아요. 경기는 높아서 실락하면 힘들거든요. 트랙터는 상하 이게 조절 다 되기 때문에 힘도 안 들지요. 빠지는 논에 들어가면 빠지는데 그 경기는 또 빠져서 못 들어가야 됩니다. 트랙터는 응간하면 들어갑니다. 예. 들어가지고 들어가면 막 나락도 쪼내고 막 또 특히 이제 뭐 가수는 일할 때 보면 똥을 퍼가잖아요. 똥을 펄락하면 장군에 퍼가지고 막 차에 실락하면 차나 뭐 경기나 뭐 실락하면 높아서 힘들거든요. 농촌에는. 근데 트랙터에 딱 적재하면 딱 설치하면 이거는 힘도 안 들고 조심히 돼. 제가 이제 나무를 한번 적재, 나무를 실어 보겠습니다. 영상을 보십시오. 희한합니다, 이거. 히, 조심입니다. 보시오. 아이고, 저.
아따, 나무 오늘 겁나 많네. 아이고. 아따. 아따, 나무 오늘 겁나 많네. 아이고, 아이고. 다 가져가겠나, 이거. 이거랑 한 번 더 올라가야. <coughs> 아이고. 아이고. 언제라도 다 나가야 되네. 아이고.
아따 시간 잘 가네. 이제 나무 적전 다 했습니다. 구독자님, 요즘 날씨가 추운데 독감 감기 조심하세요. 저도 지금 감기 걸리가 결결합니다. 이제 감기 걸리도 나무는 해야 되고 어쩝니까? <laughs> 이상입니다.